천로역정 열한 번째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잠시 후 덤불 속에서 두 사람이 비틀거리면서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황급히 서두르다 서로의 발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방금 사람 목소리 아니야? 둘 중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안 돼, 가까이 가지 마. 다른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이보시오, 일어나시오. 저쪽에 무엇이 있기에 그렇게 황급히 도망치고 있는 것이오? 크리천이 물었습니다. 한 사람은 두려움에 질린 눈으로 크리천을 보더니 백지장처럼 하얘진 얼굴로 벌떡 일어나 다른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러자 다른 한 사람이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골짜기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본 것들 때문에 우리들의 피가 얼음처럼 굳고 말았습니다. 도깨비와 송장 귀신과 반인반수 귀물, 괴물과 귀신들이 사슬에 묶여 바위돌을 깨뜨릴 정도로 처절하게 신음한 저주받은 영혼들 주변을 서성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짙은 혼돈의 구름이 계곡 전체를 뒤덮고 있어요. 죽음 그 자체가 그들 위에 흉악한 날개를 두리우고 있다고요. 그렇지만 이 길만이 천성으로 가는 유일한 길 아닙니까? 그러니 이 골짜기를 통과하는 것 말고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아닙니까? 크리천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친구를 따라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잠시 후 크리천은 깊게 심호흡을 한 뒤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세 발짝을 가자 한 발을 겨우 디딜 정도로 깊, 길의 폭이 갑자기 좁아졌습니다. 칼을 뽑아들고 있던 크리천은 외줄을 타는 곡예사처럼 몸의 균형을 잃지 않으려고 애쓰면서 천천히 앞으로 갔습니다. 더욱이 그의 오른쪽에 밑바닥에 보이지 않는 깊은 함정이 있었습니다. 크리천은 깊이를 가늠해 보려고 돌멩이를 또, 어, 떨어뜨려 보았습니다. 얼마나 깊은지 한참이 지나서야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왼쪽에는 수렁이 있었습니다. 수렁의 진녹색 물 표면이 길 가장자리를 찰싹찰싹 때렸습니다. 수렁에 빠진 사람 중에서 밖으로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크리천은 아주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골짜기를 덮고 있는 암흑이 너무 짙어 앞으로 가려고 발을 들어 올릴 때마다 어디에 발을 내려놓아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는 얼마나 오랫동안 그 길 위에 있었는지조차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골짜기 입구에서 벌써 몇 시간째 분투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지독한 어둠이 더욱 깊어지고 뜨거운 기운이 더욱 강렬해지고 있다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그를 기다리고 있는 그곳의 섬뜩한 공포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clears throat> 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다. 길 중간쯤 가다 보니 어떤 입구가 보였습니다. 그것은 시뻘건 화염이 끓고 있지만 역한 연기만 내뿜을 뿐 빛은 전혀 발산, 발산하지 않는 지옥의 입구였습니다. 그 불이 너무나 뜨거워 크리스천은 헐떡거리면서 간신히 숨을 쉬었습니다. 게다가 허공을 떠돌며 청승맞게 우는 귀신들의 울음소리에 오싹 소름이 돋아 <clears throat> 뜨거운 열기, 뜨거운 열기에도 불구하고 그의 몸이 벌벌 떨었, 떨렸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질리고 불확실함에 압도되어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계속 앞으로 가는 것은 바보짓이라고, 계속 가다가는 끝내 죽고 말 거라고, 그 길은 천성으로 향하는 길이 아니라 지옥으로 향하는 길이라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목소리들이 그의 귀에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앞에서 엄청난 수의 귀신들이 날카로운 괴성을 지르며 달려들자 그는 한 발, 한 발짝 뒤로 물러났습니다. 만약 그때 크리스천이 등을 돌려 도망쳤다면 귀신들이 그의 몸을 갈기갈기 찢어 놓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크리스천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에 쥐고 있는 검으로는 그런 적들을 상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검을 칼집에 넣고 귀신들 한가운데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 길을 걸을 것이다. 크리스천은 단호하게 앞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귀신들이 옆으로 물러나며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그는 그림자를 뚫고 지나가듯이 귀신들을 뚫고 지나갔습니다. 귀신들이 날카로운 비명을 지르며 날개로 때렸지만 그는 계속 걸었습니다. 귀신들이 그의 마음에 두려운 저주의 말들을 속삭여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옥의 입이 그를 향해 시뻘건 화염을 토해냈지만 그는 계속 걸어갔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신다. 그러나 그때 부상당한 아볼론의 입에서 나온 귀신 하나가 모든 생각 가운데 가장 두렵고 오싹한 생각을 크리스천의 마음에 집어넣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그러자 크리스천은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절망이 깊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그 목소리가 크리스천의 마음에서 연거푸 소리쳤습니다. 크리스천 정신이 혼미해져서 비틀거렸습니다. 그는 길 옆에 있는 깊은 수렁에 거꾸로 떨어지기 직전에야 겨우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크리스천은 깜짝 놀라 주변을 돌아보았습니다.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자기 말고 다른 누군가가 그 골짜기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말을 듣자 자기가 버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거기 누구 있습니까? 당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크리스천이 큰 소리로 물었으나 좌절한 귀신들이 청승맞게 우는 탓에 대답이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크리스천은 방금 들은 그 말에 힘을 내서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수록 귀신들의 목소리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몇 시간이 흐르자 귀신들의 목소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크리스천은 밤새도록 동쪽을 향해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해가 솟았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해가 툭 튀어나온 것 같았습니다. 크리스천이 태양을 따라가고 있어서 그렇게 느꼈는지도 몰라, 느꼈는지 몰라도 여느 때보다 훨씬 더 크게 보였습니다. 골짜기에서 크게 소리쳤던 사람의 모습은 아직 보이지 않았습니다. 음. 크리스천은 밤새 지나온 길을 돌아보았습니다. 괴상한 모양으로 굽은 길과 지옥 입구에서 춤추고 있는 귀신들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갑자기 온몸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보았을 때, 앞을 보았을 때 아직 그 골짜기를 빠져나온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교도 거인. 앞에 있는 길에는 함정과 월무와 그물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길 주변 곳곳에는 깊은 구덩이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구덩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까와 같은 암흑 속에서 길을 걸었다면 크리스천의 목숨이 천 개가 넘는다 해도 그 모든 구덩이들을 다 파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태양이 모든 위험들을 밝혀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은 구덩이들을 뛰어넘고 월무를 피하고 그물을 베며 앞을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골짜기 끝에 이르렀을 때 크리스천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멀리까지 잘 왔다가 지금 그가 서 있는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근처 동굴에 납작 엎드려 순례자들을 노리던 거인에게 죽은 희생자들의 피와 해골과 난도질당한 시체들이 주변에 나뒹굴, 나뒹굴었기 때문입니다.
그 거인의 이름은 이교도였습니다. 지금은 다행히도 늙어서 힘도 없고 동작도 굼떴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크리스천을 무척이나 괴롭혔을 것입니다. 그는 손톱을 깨물며 크리스천을 노려보기만 했습니다. 칼자루를 꼭 쥐고 있던 크리스천은 긴 긴장을 풀었습니다. 거기엔 더 이상 위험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크리스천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막 빠져나오는 것을 꿈에서 보았습니다. 네 아가씨들과 작별할 때에 화려한 광채를 내던 그의 갑옷이 이제는 아름다운 궁전의 무기창고에 있던 여느 갑옷처럼 움푹 파이고 찌그러졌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어느 때보다 더 크고 성숙해 보였습니다. 아니, 그냥 커 보인 게 아니라 더욱 용맹스럽고 확신에 넘쳐 보였습니다.